제3회 대전광역시 협회장배 관내 2부 준결승 경기 한솔 용산고 1세트.
이거 포카리 버리고 포카리 따라. 그거를 포카리 따라. 그거를 형이 더 따랐어요. 야, 아까 나 줘, 나 아까 마실래. 뒤에 하나 저기다 포카리를.
경기장에 자원봉사 학생들 본부석으로 가시기 바랍니다. 경기장에 자원봉사 학생들 본부석으로 와주세요.
아니 저기 포카리 저희가 마음도 아니 저기 스카이뉴스 옆에까지. 언제지? 언제 한동이랑 언제요?
현민아! 현민아! 조현민! 조현민! 공 낮춰!
썼어?
수업 좋네.
이거는 혹시 K2 아니고 링크다.
내 건데. 내 K2. 나 지금 K2 여기서 꺼내놨는데 누가
이게 내 거지. 이거 가방 주고. 내 거 사이즈가 제일 크잖아. 성현이한테 저것만 보라 했거든.
자원봉사 학생들, 여학생들 봉사로 와주세요.
야, 근데 성현이
앞자리 없어.
형 스카이엔스 옆에 테이블 같은 거 포카리 하나 있어.
형.
알았어, 알았어.
뭔 참이야 이거 K2.
진짜 장난 아니야. 아, 멋있어, 멋있어, 진짜. 멋있는데 약간 데이트하러 가면 사람들이
미안하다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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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형 세 개 너랑 나랑 난
아니 거기다 근데
아니
아니 진짜
경기할 때 뭘 안 하잖아, 그렇지? 나 근데 축구할 때 얘랑
결국 나 거기 있잖아. 웃을 때 웃겨.
주제가 빡칠 때.
야, 근데 나 하나 물어보자. 니 아까 경기하다가 지나갈 때 약간 조용조용하다가 나한테 막 중간에 아니 표정이 약간 나한테 할 말이 있는 듯 약간 나한테 할 때 계속 내가 말하는 게
5대3 한솔 리드.
하고 각성했어 갑자기.
저 초콜릿 들고 가서
이게 어디가 아파 그런 거야?
무릎 그거 알아? 무릎 아까 나 봤어. 그거 살리고 나서 오는데 갑자기 절뚝절뚝거리면서
형이 아프다는 듯이 안 잡더라고. 분명 말한 대로.
형이 언제부터 그랬어?
그래도 마지막에 그래도 수비 잘하던데.
그냥 미친 수비했잖아.
근데 거의 다 따라잡고 있었는데
아니 형,
형, 나 안테나 있는데 내가 다시 줬잖아.
제발 빨리 가자.
저 토마토는 챙겨야 돼.
토마토. 야, 이유진이.
호진이가 고생했네.
6대5 한솔 리드.
아, 선배님 수고하셨습니다.
이기면 결승에
아쉽긴 하네.
대신 이길까 되게 긴장했어.
기호 형 집에 가는 거야?
어, 고생했어, 성희.
그래요?
근데
5만 원이요? 네, 근데 솔직히
마지막에 안 차고 지는 것보다 퍼내고 지는 게 낫잖아.
그래도 뭐 이거 챙기고 저거 챙기고.
우리 그 4강 올라가가지고 그것도 10만 원이지. 10만 원, 10만 원, 20만 원 벌었어 오늘.
7대7 동점.
몇 대 1이야 뭐야?
물론 패주 형님.
형님, 안녕하세요, 형님. 형님, 삐압다기 때리는 거 있죠, 형님? 이거 무시보세요, 형님, 이거.
관내 2부 준결승전 해적 3방 A 4코트에서 경기합니다. 3방 A 해적 4코트에 출전하시기 바랍니다.
아니, 형님. 저는 형님 보면서 어떻게 수비를 다 풀어요, 형님.
이제 요방 찍을 거야.
두 가지 발로 진짜 이겼는데 애매해요. 그러니까 자수이 머리에 갖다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아까 말했잖아요.
아이고, 오늘 남은 형 덕에 소고기 먹어보자.
형이 이렇게 했다가 빵 차면 자수이 몸으로 가요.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차잖아요? 그럼 밑에 맞아서 쭉 빠져나가요.
우승했어요, 형님. 소고기 사줘, 형님, 그냥.
나중에 알려줄게요. 형이 안쪽으로
왜냐면 첫 친구가 계속 붙더라고. 가운데로 좋아하는데.
그러니까 형이 아까 자수이 머리로 차는 공 있죠? 그 공을 치고 칠 줄 알아요. 형이 이렇게 치지 말고 그냥
먼저 갈게요, 형님.
먼저 갈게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안 싶더라고. 예! 잘한다!
그래서 저기 축구장에서 축구할 때 일부러 넓게 서요. 넓게 수비를 넓게 안 쓰고 가까이 있으니까 너무 근처에 오는 거는 거의 사각지대로 되고 내 몸하고 몸 거는 못 잡잖아요.
11대 8. 11대 8 한솔 리드.
근데 한 발만 더 뒤로 와봐요.
12대 8.
내가 고생했다. 안 되네. 안 되네. 야, 이제 좀 3부를 나와서 3부로. 아우.
관내 1부 준결승전 해적B 신바람 6코트에서 경기합니다. 신바람 해적B 6코트 출전하시기 바랍니다.
무슨 심정인지 이해가 가긴 하거든요. 왜냐면 나도 반대부에 있었으니까. 근데 맨날 그 아까처럼 예를 들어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바람 많이 분다고 해서 내가 턴하다가 버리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없어요. 그러니까 만약에 공이 있잖아요. 바람 불어서 자꾸 내 쪽으로 오는데 못 하겠다. 그럼 공이 못 바꿔요. 바람 불어서 여기로 오잖아요. 바람 불고 있어요. 바람 불고 있으면 어차피 내 쪽으로 오잖아. 여기는 가운데도 내 쪽으로 오잖아. 다 보고 그래서 만약에 아까 형 말대로 여기를 또 공이 내 쪽으로 흘러. 못 차잖아요.
그럴 줄 알았어. 14세 10 매치 포인트.
아, 원장님.
응원하러 왔어요.
예,
15대 11세트 한솔 승.
기가 막힌 페인트야.
센터 입장에서는 완전 지랄 같은 거죠. 그러니까 그렇게 말 뚫으려다가 보면.